대전 MBC 라디오 3830 상담실, 오늘 이 시간 지난주 이 시간에 이어서 치아 균열과 치료에 대해 계속 알아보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바른길 치과의 정기룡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지난주 이 시간에 그 치아의 균열을 일으키는 원인에 대해서 짚어봤는데 그 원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 나누고 오늘 더 자세히 이 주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치아 균열을 일으키는 원인은요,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단단하고 질긴 음식을 즐겨 하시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충치 치료 범위가 넓은 경우입니다. 세 번째는 무심코 이를 가는 습관, 즉 이갈이이고요. 네 번째는 빠진 어금니를 방치했을 때입니다.
네. 치아 균열이 단순히 치아의 겉면, 그러니까 그 법랑질에만 나타난 경우에는 치료가 굳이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 자, 치료가 필요한지 좀 필요 없는지 환자 입장에서는 이게 알 수가 잘 없을 것 같아요. 헷갈릴 수밖에 없겠죠.
네네. 네네, 그렇죠.
예.
실제 치아에는요, 수많은 균열이 이미 생겨 있습니다. 그런데 균열이 생겼다고 해서 모두 치료가 필요한 게 아니라서 이게 도대체 언제 치료가 필요한 것인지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네네. 아, 그럼요. 예.
치료 시기를 알 수 있는 가장 단순한 방법은요, 음식을 먹을 때 아프다, 이가 아프다는 증상이 나타날 때입니다.
네.
위아래 치아가 맞물리면서 치아 균열 부분이 벌어지게 되고요. 이게 신경을 자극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기에 균열 증상이 있을 때는요, 통증이 음식을 먹을 때만 나타납니다.
자, 음식을 먹을 때 통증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일단 치아 균열을 의심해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이죠.
네, 그렇죠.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은데 음식을 먹을 때 아픈 증상이 나타난다면 일단 치아 균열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하지만 치아 균열이 나타났을 때의 통증하고요, 잇몸 질환이나 뿌리끝 염증이 생겼을 때의 통증이 좀 달라요.
어떻게 다를까요?
이제 가장 큰 차이가 하나 있는데요.
네.
치아 균열에 의해 나타난 통증은요, 전기가 오는 듯 찌릿한 게 특징입니다.
찌릿찌릿.
네, 찌릿찌릿한 통증은요, 치아 균열 부위가 약간 벌어지면서 나타나는데요.
예.
이제 심각한 건 이걸 그냥 놔두다가는요, 치아 균열이 뿌리 끝까지 갈 수도 있다는 점이죠.
음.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음식을 먹을 때 찌릿찌릿한 통증이 있다면은 치아 균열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는데 뭐 또 다른 증상이 있을 때 또 치아 균열을 생각해 볼 수가 있을까요?
네. 치아 균열이 점점 더 진행이 돼서요, 그 틈으로 세균이 침입을 하고 신경의 염증 반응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요. 이때는 찬 음식이나 뜨거운 음식에 민감하게 되고 가만히 있어도 통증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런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 아무런 전조 증상이 없는 게 아니에요.
예.
좀 전에 말씀드린 음식을 먹을 때 찌릿한 통증이 이미 나타난 상태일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식사하실 때 찌릿한 통증이 나타나면 무조건 치과에 가셔서 치료를 받는 게 치아를 아끼는 길입니다.
음. 네. 앞서 이 증상이 나타난 그 치아 균열 치료를 해야 된다 말씀을 하셨는데 치료법은 어떻게 될까요?
네네. 일단 치아 균열이 진단이 되잖아요.
네.
그러면 치아를 씌워주는 크라운 치료를 합니다.
네.
대개 크라운 치료는 충치 범위가 넓거나 신경 치료를 한 뒤에 이런 치료가 이루어지는데요. 치아 균열이 나타난 경우에는요, 균열이 치아에서 더 이상 진행되지 않게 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네.
겉으로 보기엔 치아가 건강해 보이는 경우도 많고요.
음.
충치가 전혀 없는 경우도 있어요.
네네.
하지만 치아 균열이 발생을 했다.
음.
그리고 음식을 드실 때 찌릿한 통증이 나타났다.
네.
그러면요, 균열이 진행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꼭 크라운 치료를 해야 합니다.
어. 그러면 그 균열이 나타난 치아에 이 크라운 치료를 하면 치료가 그것으로 이렇게 충분한 건지 아니면 또 어떤 치료를 더 받아야 되는 건지 어떻습니까?
네. 네, 이 균열이 깊이 진행되지 않은 경우라면 크라운 치료만으로 치료가 완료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런데 크라운 치료를 한 뒤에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런 경우는 신경 치료를 합니다.
음.
그래서 균열이 생긴 치아를 크라운 치료를 하기 전에 임시 치아 크라운으로요, 먼저 치료를 먼저 해보고요.
음. 네네.
치아의 통증 발현 여부를 확인합니다.
어.
그래서 씹을 때 통증이 없다면 크라운 치료로 마무리를 하고요.
네.
통증이 있다면 신경 치료를 한 뒤에 크라운 치료를 합니다.
네. 임시 치아로 먼저 치료를 한다 말씀하셨는데 뭐 치과 치료를 받아보지 않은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네. 네네.
예. 임시 치아로 치료를 한다.
네.
어떤 의미인지 이 점도 짚어주신다면요.
이게 크라운 치료의 목적이 균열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잖아요.
네네.
보통 저희 크라운 치료라고 하면 전통적으로 금으로 이를 씌우는 거 있잖아요.
음.
근데 금으로 이를 씌우기 전에 치아를 좀 삭제를 한 다음에 치과용 임시 재료가 있어요.
네. 네. 예.
그 임시 재료로 크라운 모양으로 만듭니다.
네네.
그래서 그걸 그 치아에 잠시 붙여놓고 생활을 하는 거거든요.
어.
그리고 나서 증상이 없다, 괜찮다 그러면 그대로 예를 들어 뭐 골드 크라운, 금니로 이를 씌우고요.
네. 음. 음. 네.
안 그러면 통증이 있다 그러면 신경치료를 합니다.
음. 네. 그 말씀하신 금은 아무래도 그 힘이 많이 들어가는 어금니 쪽을 많이 그렇게 할 것 같고 뭐 앞니라든지 이런 쪽은 금니 말고 다른 재료로 또 할 수 있는 거죠.
네네. 네네. 그럼요. 제가 금니는 하나의 예일 뿐이고요.
네네.
최근에는 치아 색상으로 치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근데 그 크라운 치료까지 진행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고 또 필요하다면 신경 치료까지 받아야 할 정도로 치아 균열이 심각하게 나타날 수도 있는데 자, 이런 균열을 좀 치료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지내게 되면 결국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네. 네네. 네. 이게 치아에 충치가 전혀 없는 치아일수록 치아 균열이 나타날 가능성이 점점 커요.
네. 네.
이게 그만큼 큰 어금니에 충치가 없다는 건요, 굳이 치과에 방문할 필요도 많이 없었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면 음식을 먹을 때 좀 찌릿하네 찌릿하네 이런 증상이 나타나다가도 좀 시간이 지나면 좀 일시적으로 증상이 또 가라앉거든요.
네.
그러다가 다시 찌릿한 증상이 나타나요.
음.
이렇게 해서 치료의 시기를 놓쳐버리잖아요.
네.
그러면 심한 경우에 치아를 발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균열이 치아의 머리 부분에만 국한되어 있잖아요.
네.
그러면 크라운 치료를 통해서 균열이 진행되는 것을 최대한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뿌리까지 균열이 진행됐다면 그땐 발치밖에 다른 치료 방법이 없습니다.
네.
이제 간혹 뿌리까지 균열이 진행된 상태로 치과에 오는 분들이 좀 계세요.
예.
대부분 균열이 생긴 치아 뿌리 주변 잇몸에 염증이 보이거든요.
음.
염증이 생길 정도면 시간이 꽤 많이 흐른 것인데 이렇게 치료를 제때 받지 않으신 분들도 간혹 계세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네.
때로는 이 치아 균열 때문에 발치까지 해야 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이런 균열이 잘 생기는 치아 따로 있을까요?
네네. 네. 균열이 잘 생기는 치아는요, 아래쪽 맨 안쪽에 있는 큰 어금니입니다.
네. 네. 아래 맨 한쪽 큰 어금니.
네네.
예.
저희 식사를 할 때 위아래 치아를 맞닿게 하기 위해서는요, 저희 귓구멍 있죠.
음.
귓구멍 앞쪽에 턱 관절이 있거든요.
네.
이 턱 관절을 중심으로 아래 턱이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아래 턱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중심축이 턱 관절인데 이 중심축에서 가장 가까운 치아가 맨 안쪽에 큰 어금니거든요.
네.
그만큼 힘이 집중이 되는 곳입니다.
네네.
그런데 이게 위쪽 맨 안쪽 큰 어금니도 있고요. 아래쪽도 있잖아요.
네.
그런데 위보다는 아래쪽 안쪽 어금니에서 균열이 더 잘 발생되는 이유는요.
음.
큰 어금니 주변 뼈의 성질에서 차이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네.
그 아래쪽 뼈는요.
음.
위쪽 뼈에 비해서 좀 강합니다.
음.
더 단단합니다.
네.
그만큼 쿠션 작용이 약하다는 의미거든요.
네.
똑같은 힘으로 위아래 치아를 씹잖아요. 위쪽 큰 어금니는 뼈에서 쿠션 작용이 일어나서요. 치아에 직접적으로 가해지는 힘이 좀 줄어듭니다.
네.
그런데 아래쪽 어금니는 뼈가 단단해요.
음.
그래서 쿠션 작용이 거의 나타나지 않아서요. 씹는 힘이 그대로 큰 어금니에 전달이 됩니다. 그만큼 치아에 감당해야 할 힘이 더 큰 거죠.
네.
그러다 보니 아래쪽 큰 어금니에서 파절이나 균열이 나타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렇군요.
네네.
예. 자, 3830 상담실 오늘 이렇게 치과 질환 전반에 걸쳐서 여러분의 궁금증 풀어드렸고 치아 균열과 치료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치과의 정기룡 원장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